SK하이닉스는 반짝 상승 기류를 만났으나 미국 증시 급락 여파에 또다시 내림세로 돌아섰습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이 예상보다 높아 금리 인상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 주가는 9월 14일 전일보다 1,800원 내린 93,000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날 거래량은 239만여 주로 전일보다 27%가량 줄었습니다. 미국 금리가 오르게 되면 성장주가 몰려있는 나스닥 지수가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나스닥 지수 하락은 성장주로 분류되는 SK하이닉스 주가를 끌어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SK하이닉스 14일 주가는 연초인 1월 3일에 12만 8,500원에 비해 27.63% 하락한 수준입니다. 같은 기간 코스피 지수가 19.32% 하락한 것에 비하면 낙폭이 훨씬 큰 셈입니다. SK하이닉스는 올해 2분기 실적을 집계한 결과 연결 기준 매출액이 13조 8,110억 원, 영업이익이 4조 1,926억 원, 당기순이익이 2조 8,768억 원을 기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SK하이닉스 연도별 실적은 낙폭을 줄이며 회복되는 모습입니다. SK하이닉스는 지난해 매출액이 42조 9,978억 원, 영업이익이 12조 4,103억 원, 당기순이익이 9조 6,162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올해 상반기 한 주당 600원의 배당을 실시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지난해에는 한 주당 1,540원의 배당금을 줬고 현금 배당 성향이 11.0%에 이릅니다. SK하이닉스 최대 주주는 SK스퀘어로 지분 20.07%를 갖고 있습니다. SK스퀘어 최대 주주는 SK입니다. SK하이닉스는 외국인의 비중이 50.38%, 소액주주 비중이 67%에 달합니다. SK하이닉스는 지난 1년여간 외국인의 비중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외국인의 비중은 지난해 9월 1일 46.42%에서 올해 9월 14일 50.38%로 1년여간 3.96%포인트 높아졌습니다.
외국인은 지난 한 달간 주식을 293만 2천 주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은 이틀째 주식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개인은 109만 7천 주를 팔았고 기관도 199만 5천 주를 순매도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